오일 교체 주기는 여기가 이게 이제 진공 펌프예요.
네. 네.
보시면은 여기가 오일을 이제 표시할 수 있는 양인데, 보통은 뭐 횟수로 저희가 정해 드리거든요. 한 건조를 한 이십 회에서 이십오 회 정도 이제 하시면은 그때마다 진공 오일 한번 교체를 해주셔라.
음. 네.
그래서 저희가 권장사항을 드리는 거예요.
네.
이게 뭐 시, 샘플에 따라서 뭐 시로 건조에 따라서 이게 어 뭐 산 성분이나 이런 게 많다 싶으시면은 좀 더 줄이시는 게 좋고요. 아니면 뭐 일반 물이다 그러시면은 한 이십 회에서 이십오 회 정도 그렇게 해서 사용을 해주시면 되시고, 진공 오일을 교체를 하실 때는 여기를 푸시면은 진공 오일이 나와요.
네.
근데 이 상태에서 이제 푸시게 되면은 여기 이제 바닥에 다 오일이 되겠죠. 그래서 여기 뒤에 손잡이가 있어가지고 펌프를 이렇게 살짝 앞으로 당기시고 여기 밑에 뭐 이제 받침걸 두시고 푸시면 돼요.
네.
그 다음에 오일이 다 나오면은 얘를 다시 닫아 주시고요. 그 다음에 여기 오일이라고 적힌 게 보시죠.
네.
여기를 이제 뚜껑을 열고 진공 오일을 넣어 주시면 되시고, 어, 높이는 여기 이제 표시선이 있잖아요.
네.
여기 맞게끔 한 이 정도만 이제 채워주시면 돼요.
네.
그렇게 사용하시면 됩니다.
네.
네, 그 다음에 끝이, 끝이고요. 어, 그 다음에 보자.